자, 오늘은 맘타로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한 쿠리닝의 맘타로트 가이드 리뷰. 자, 그럼 잘 따라오라고. 아? 첫 번째, 처음으로 맘타로트를 마주치는 일 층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맘타로트를 직접적으로 무기로 타격하기보다는 대포를 막고 있는 이 바위를 부셔주시고, 참고로 이 바위를 부심에 따라서 맘타로트의 이동 경로를 변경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또 맘타로트가 들어가고 나오는 이 동굴들은 서로 쌍방으로 이어져 있는 동굴이기 때문에 맘타로트가 나오게 될 동굴 앞에서 대포를 장전하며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도를 보면서 맘타로트의 동굴 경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쌍방으로 동굴이 이어져 있고 숫자가 써있는 대포가 위치한 자리에서 대포로 맘타로트를 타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맘타로트의 첫 번째 황금뿔을 뽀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요 위에 보이는 요것이 낙석이라는 건데, 요것을 슬링어로 타이밍에 맞춰 톡 쏴주면은 요렇게 천오백의 데미지가 들어가며 맘타로트를 잠시 동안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에 맞춰서 대포에 탄약을 장전하거나 무기로 직접 타격해 부위 파괴를 하실 분들은 기절해 있는 타이밍에 맞춰 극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낙석의 위치는 표시되어 있는 이곳입니다. 자, 이제 일 층을 지나 이 층, 대포나 다른 무기들이 없고 오로지 직접 타격으로만 부위 파괴를 할 수 있는 구간인데, 여기선 그냥 뇌속성 무기로 맘타로트를 부위별로 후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또 추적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맘타로트가 흘리고 다니는 요 흔적들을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 여러분들이 어디를 부위 파괴를 했고 아직 어디를 더 부위 파괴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이 특별조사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 층. 여기서도 딱히 공략 없이 이 위쪽에 보이는 요 낙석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절시키고 뽀개고 기절시키고 뽀개고 하다보면 홀롤롤롤로 하면서 맘타로트가 옷을 부숴버리고 이렇게 맘타로트 잠금 해제가 되며 마지막 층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층. 여기서는 황금이 다 벗겨진 맘타로트를 상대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맘타로트가 얼음 속성에 매우 취약하게 됩니다. 뭐 무기는 여러분들 선택사항이겠지만 어떤 무기로든 맘타로트의 꼬리와 머리 위주로 타격을 해주시면 또 하며 맘타로트의 뿔이 부러지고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 빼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쿠리닝의 맘타로트 가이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뭐 새로운 덧입기 장비나 장비 같은 경우는 알아서 잘 만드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뭐 맘타로트를 하면서 얻어야 하는 무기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다가 써놓을 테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매주 금, 토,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 안녕.